아, 심상화 뭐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나만 그런가? 저 사람들도 그러네. 여러분들 한 주 동안 심상화 좀 해보셨어요? 해보신 분들 해보니까 어떻습니까? 해보신 소감 좀 알려주십시오. 소망과 더 가까워진 기분이에요. 짜릿했습니다. 풍요로 머무는 순간들이 조금이나마 많아졌어요. 얼마나 했습니까, 여러분들? 한 주 동안 심상화 하루에 얼마나 하셨어요? 자기 전에만 잠깐 했습니까? 아니면은 그 외에도 이렇게 하고 그랬습니까? 심상화 딱 한 번 했어요. 일주일 동안 딱 한 번. 솔직하게 딱 한 번 하신 분도 있고요. 일할 때, 이동할 때 잠깐씩이요. 매일 일어난 직후와 자기 직전에 했습니다. 오, 매일 한 일주일 정도라도 매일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일주일이 아니라 원래부터 매일 하고 있던 거라 지금 현실적으로 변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매일 설레고 행복해요. 매일 하니까 감정 기복이 없어집니다. 크게 기분 상할 일도 크게 기쁠 일도 없어요. 심상화를 매일 하셨다길래 그게 대단하다고요? 자, 이게 평균입니다. 심상화를 매일 하는 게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지만 사실은 방송 이렇게 열심히 보는 애청자분들 중에서도 매일 하는 게 신기하고 대단하게 생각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 열심히 안 하고 있다고 해서 너무 위축될 필요 없어요. 다 똑같습니다. 열심히 하는 분들이 더 적고, 지금 채팅이 적은 이유 있죠? 네, 열심히 한 분들은 채팅을 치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눈만 끔뻑끔뻑 뜨면서 야, 나만 열심히 안 한 거야? 다 열심히 한 거야? 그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양치를 하듯이 심상화 하는 거, 그게 그냥 습관이 돼서 당연하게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마음 공부를 한다고 벌써 뭐 몇 년째니 뭐니 말은 그렇게 하는데 아직도 매일 하는 게 익숙하지가 않은 거예요. 매일 하는 게 아직도 매일 하지 않고, 진짜 심지어 어떤 분들은 막 한 달에 한 번 할까 말까, 두 달에 한 번 할까 말까, 내 마음 공부를 두 달에 한 번 할까 말까, 뭐 영상 같은 거 보고 하는데 보기만 할 뿐 실행은 안 하는 그런 삶을 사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생각보다 많아요. 저도 오늘 자기 전부터 매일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매일매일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네빌책을 보면은 항상 기본으로 돌아가죠. 이 심상화의 기본으로 돌아가는데 그 기본 중에 기본, 중요한 핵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심상화를 할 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네빌책에서 강조를 하는, 우리 네빌 고다드 선생님이 정말로 중요하게 강조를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게 뭘까요, 여러분들? 자, 중요한 게 뭘까요? 지금 벌써 약간 비슷한 말들이 나왔는데 중요한 게 뭘까요, 여러분들? 심상화를 할 때 중요한 포인트, 여러분들 공부 되게 잘했잖아요. 그리고 사실 이건 기출문제잖아요. 네빌의 책은 벌써 수십 번, 수십 번은 아닌가? 하여튼 되게 여러 차례 다뤘기 때문에 심상화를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그죠? 그러니까 이게 작금의 현실인 거예요. 이게 지금 공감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 심상화 나도 뭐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나만 그런가? 저 사람들도 그러네. 그러니까 그런 말 하잖아요. 심상화할 때 중요한 게 뭐라고 하죠? 첫 번째로 명확한 소망, 구체적인 소망, 진짜로 내가 바라는 거, 그거를 떠올리고 알아야 되죠. 그죠? 맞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내가 진짜로 뭘 원하는지조차도 모릅니다. 뭘 원하는지도 몰라요.
왜 모릅니까? 내 마음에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몰라요. 내가 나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정말로 날 잘 안다면은 뭘 원해야 되는지 왜 모르죠? 너무 간단한 일이에요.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좋아하는 거, 수많은 것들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 하나를 골라도 되고요. 아니면은 내가 원하는 수많은 것들이 합쳐졌을 때 어떤 모습일지 합쳐서 상상을 해도 되고요. 그거 되게 쉬운 일이거든요. 근데 왜 어렵냐? 내가 내 마음 들여다보는 게 너무 어색하고 낯설어서. 내가 언제 좋아하고 언제 싫어하고 언제 기뻐하고 언제 우울하고 언제 화가 나고 정확하게 모르는 거예요. 내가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잘 모르는 겁니다. 잘 몰라요. 그럴 때 뭘 상상해야 되는지 모른다는 말이 나오죠. 그게 아니면 알게 돼요. 그러니까 필요한 게 출발점, 이런 심상화의 출발점이 뭐냐? 나에게 관심을 갖는 것이 출발점이다. 나에게 관심을 갖는 것. 내가 뭘 좋아하느냐, 뭘 싫어하느냐, 뭘 하고 싶은가, 뭘 체험해보고 싶은가, 어떤 사람을 만나보고 싶은가, 그걸 알아가는 것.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 내가 평생을 함께한 게 나지만 보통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나도 모릅니다. 그런 말 하잖아요. 나도 나를 잘 모르겠어 라는 말을 하잖아요. 사람들은 내가 스스로가 어떤 사람인지 뭘 좋아하는지조차도 보통 많이들 모릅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것은 내가 도대체 정말로 뭘 좋아하느냐 이겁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이제 편집 피드백 해주던 영상 중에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은, 아, 춘카님은 좋아하는 걸 확실하게 알고 좋아하는 일을 하고 계셔서 부러워요. 저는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춘카님은 좋아하시는 게 분명해서 확실해서 너무 부러워요. 마치 제가 뭔가를 좋아하는 게 원래부터 그걸 좋아했던 것 마냥, 그게 부럽다는 것 마냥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어서 제가 뭐라고 했냐? 저는 처음엔 아무것도 좋아하지 않았다. 아무것도 좋아하는 게 없었다. 아무것도. 그냥 다 비슷비슷했고 모든 것에 흥미가 없었고. 근데 언제 모든 것이 좋아지기 시작했냐? 내가 나에게 관심을 갖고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알아보기 시작했을 때, 뭐 그게 시계든 자동차든 뭐 마음 공부든 뭐 원석이든 처음부터 좋아한 건 단 한 개도 없었고, 알아보고 알아보고 알아볼수록 그것에 관심이 생기고 좋아하게 됐더라. 심상화에 중요한 건 일관되게 꾸준히 하는 거예요. 이미 이룬 느낌이요. 그것도 맞는 말인데요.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사실은 비슷한 답이 사실은 제가 질문을 하기 전부터 나왔어요. 질문하기 전부터. 목표를 생각하면 이성부터 작동해서 심상화 잘 안 돼. 이거는 그 뒤에 문제고, 심상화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거부터 해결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나중에 차순위 문제고, 내가 심상화를 도대체 뭘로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게 문제예요. 내가 뭘 좋아하는지조차 모르는 게 문제라고요. 그걸 알면은 이성적인 거는 차근차근 넘어갈 수 있어요.